네, 그러면 네, OneComm 리그 다이아 토너먼트 팔 강 이 경기 일 세트 중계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발의 정원에서 진행이 되고요. 지비클랜의 레옹 선수와 마찬가지로 지비클랜의 재훈 선수의 경기입니다. 아, 팀킬전 굉장히 가슴이 아픈 경기네요. 자, 일단은 프로토스와 테란의 경기. 네, 그러면 경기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시는 화면, 지비클랜의 푸른색 프로토스, 네, 레옹 선수입니다. 네, 일곱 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에 맞서는 지비클랜의 하늘색 테란, 레옹, 아, 네, 재훈 선수입니다. 자, 한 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굉장히 무난하게 사신 더블 빌드로 출발을 하는 재훈 선수. 자, 레옹 선수도 마찬가지로 네, 약간 관문 더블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은 가스를 먼저 가져가고 탐사정 서치. 아, 이거 사신 더블이 아닌가요? 자, 일단은 투가스를 올려주고 있는 재훈 선수. 자, 이제 곧 탐사정이 들어가서 상대방의 가스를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투가스 확인했죠. 아, 그렇죠. 네, 투가스 확인하고, 네, 재훈 선수도 상대방의 관문 더블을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서 인공제어소 올려주고 있는 레옹 선수. 자, 재훈 선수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군수공장을 올려주고 있고요. 레옹 선수는 탐사정으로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일단 병영에서 해병이 찍히고 이 이후에 부속 건물에 뭐가 달리냐에 따라서, 자, 일단 반응로가 달렸는데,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지뢰 드랍이나 아니면 반응로 염차까지 한번 나올 수도 있겠고요. 자, 탐사정, 아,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서 부속 건물 우주공항, 네, 우주공항 올려주고 있고요. 탐사정으로 상대방의 반응로까지 확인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모선핵과 사도를 한 개 찍어주고 있는 레옹 선수. 그러면서 관문 두 개를 추가로 올려줍니다. 자, 군수공장에서 지뢰 생산 이후 기술실. 자, 그리고 우주공항에서는 네, 의료선을 생산해서 지뢰 드랍을 준비하고 있는 재훈 선수. 자, 레옹 선수는 아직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로봇공학 시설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관측선이 나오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자, 사도 상대방 앞마당으로 출발하고요. 자, 의료선에 지뢰 한 개와 해병 여섯 개가 탑승하고 출발을 합니다. 자, 일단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수정탑을 잘 건설해주고 있는, 자, 레옹 선수. 자, 그런데 지뢰가 앞마당에 떨어지면, 오, 자, 수정탑. 자, 일단 상대방이 드랍이 올 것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기에, 자, 수정탑을 좋은 위치에 건설을 해주고 있는데, 자, 일단 모선핵도 같이 와야 되는데요. 자, 모선핵 너무 본진에만 있습니다. 자, 일단 해병 떨어지고요. 자, 지뢰가 매설될 수 있습니다. 자, 지뢰 매설. 자, 추적자는 세 기. 자, 일단 아무런 피해도 없이, 네, 지뢰, 네, 상대방의 드랍을 살짝 몰아내줬습니다. 자, 그 이후에, 자, 상대방, 자, 공성전차와 해병으로, 자, 그러면서 밤까마귀. 자, 이거 올인이죠.
자, 사도로 상대방의 진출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해방선까지 한 기 찍어주고요. 자, 추적자로 막아내기에는 숫자가 조금 부족해 보이는데요. 자, 일단 지뢰가 매설이 됩니다. 어, 자, 어우, 관측선으로. 자, 굉장히 잘 끊어냈고요. 자, 건설 로봇까지 함께 도착을 했습니다. 자, 모선핵도 와야 될 것 같은데요. 모선핵은 본진에서 뭐 하는 거죠? 자, 일단 공성전차와 황혼의회. 아, 공성전차가 아니고, 네, 불멸자 생산하면서 황혼의회를 올려주고 있습니다만은, 전멸 연구가 되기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자, 일단 공성전차. 자, 의료선으로 상대방의, 자, 앞마당에 있는 수정탑을 압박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 모선핵이 내려옵니다. 자, 해방선 계속해서 생산해주고 있고요. 자, 밤까마귀 자동포탑. 아, 그런데, 아, 일단 자동포탑을 원래 밤까마귀는 국지방어기를 깔아서 추적자 이제 공격을 막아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아, 너무 좀 이제, 네, 자동포탑 밤까마귀의 마나를 너무 안타깝게 빼버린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 아, 모선핵! 아, 굉장히 안타깝게 모선핵이 좀 잡혔고요. 일단 굉장히 마나가 많이 차있던 모선핵이었습니다. 자, 해방선까지 자리를 잡고요. 자, 어차피 상대방도 이거 원베이스 올인이기 때문에 일단 앞마당을, 그렇죠, 포기를 해야 됩니다. 이건 앞마당을 지키기가 너무 까다로워요. 자, 그러면서, 아, 공명파열포 연구를 일단 해주고 있는데, 자, 너무 늦죠? 자, 해방선 두 기가 자리를 잡습니다. 자, 그러면서 차원보강기 생산. 자, 테란은 이러면서 앞마당을 가져가고요. 자, 한 번 더 공성전차 잘 잡습니다. 자, 해방선. 아, 이거 도저히 막아내기가 너무 까다로운데요. 이거 사도, 아, 그렇죠. 취소해야죠. 들어가면 다 잘립니다.
아, 자, 일단 분광기에 추적자를 좀 태워서 분광기를 돌려주는데, 지금 상태로는 추적자보다 좀 사도를 돌려주는 판단이 나을 것 같거든요. 자, 아니면 양방향에서 싸먹을 생각인가요? 자, 일단 해병이 올라옵니다. 자, 반각이 자동포탑. 자, 자, 계속해서, 자, 일꾼의 피해를 누적시켜주고 있고요. 자, 사도 들어갑니다. 자, 뒤쪽에는 추적자, 불멸자. 자, 사도 들어가죠. 자, 일단은, 자, 공성전차. 자, 추적자, 불멸자로 굉장히 빠르게 끊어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만은, 해병이 너무 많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방선도 굉장히 건재하고요. 자, 그러면서 해병이 관문과 수정탑에 계속해서 압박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어, 자, 일단은 불멸자로 탱, 네, 탱크를 모두 끊어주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해병으로 추적자. 자, 분광기 아케이드로 하면서, 자, 추적자와 불멸자를 살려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은, 아, 해방선을 끊어내기가, 해방선을 끊어낼 만한 유닛이 너무나도 없습니다. 자, 일단은 테란의 견, 네, 타이밍 러쉬를 한 차례 막아내긴 했습니다만, 자, 굉장히 게임이 불리하죠. 자, 일단은 바로 달리고 있는 레옹 선수. 하지만 상대방은, 자, 이미 병력의 준비가 상당히 많이 돼 있어요. 자, 그러면서, 자, 관문을 다시 추가로 늘려주고 있는 레옹 선수지만은, 아, 게임이 이미 너무 많이 기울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거의 모든 테크가 올라가고 있는, 자, 재훈 선수. 자, 일단은 불멸자 분광기로, 자, 아케이드를 해주면서, 자, 어, 분광기! 어, 조심해야죠. 자, 상대방의 피해를 조금 누적시켜 줬습니다. 어, 여기서 해방선까지? 어, 일단 해방선! 자, 굉장히 잘 끊어줬고요.
자, 일단 앞마당이 완성이 되기는 했지만은 일꾼 숫자 차이가 이미 스무 개가 넘게 나고 있습니다. 아, 과연 토스가 이 경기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서 테란은 트리플을 가져가고요. 아, 테란 이번에 진출 병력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의 의료선과 불곰이 섞여 있습니다. 자, 자동 포탑으로, 어, 자, 분광기를 약간 잡아내 주려는 모습 보여줬고요. 자, 해방으로, 네, 불검을, 네, 분광기를 끊어내주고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 경기, 지비클랜의 재혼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